번야.
어, 기대되네요.
둘, 셋. We are top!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렛무입니다.
무대를 선보.
안 보일까? 두 개, 샤나 두 개, 히카루 두 개, 소리치 세 개. 아.
똑바로 봐. What's the situation? 내 무너지는 섬 부리쳐야 해. 수 있어. 크게 소리쳐야 해. 크게 소리쳐야 해. 머리 번져가도록. 멀리 번져가.
대체적으로 실력이 노래를 쭉 들었을 때
빛이 번져가.
요거를 다른 친구 양보하는 건 어때요?
どうしたんですか？
이 팀이 잘하기 위해 그런
チーム内で解決できる問題であれば。
처음 보면 어, main vocal, vocal one, 피아니, 히카루, 수리치, 레이, 김수연, 슈로.
아홉 명 전혀 팀이잖아요. 그 팀에 되게 그냥 집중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런 거 생각 말고 그냥 열심히 해주면은 저희 아홉 명 다 빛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사람, 우리 We are top! 파이팅! 十七。
その前よりも全体の雰囲気が良くなったなって私は感じていて、빛날 수 있는 그런 팀이 됩시다.
이제는
아주 멋진 군무가
실수하지 않는 이상
똑바로 봐. What's the situation? 끝내 무너지는 성벽 차츰 밝아오는 새벽 yeah. 어. 끝없이 해낼 끝 작고 약한 폭풍처럼 깨고 불이에 크게 소리쳐야 가로로 어린 빛들이 번져 다 몰아 All my life 시선 이미 다른 다 까만 듯한 거리 yeah. 닿지 않을 듯한 외침 짓밟힌 채로 잔잔한 알아봐 해. 우리 볼 수 있도록 소리쳐야 멀리 반짝한 여린 난 몰아내 깨어나야 해. 다시 아침에 내 눈치 파도가 전부 집어삼킬 쳐야 해. 크게 소리쳐야 해. 크게 소리쳐야 해. 머리 번져가도록 멀리 번져가 몰아낼 사람 새로워.
어, 본인 파트를 좀
아, 우리가 좀 순위가 느낌이 아닌가 같습니다.
뭔가
이번 거.
마스터들이 선택한 승리팀을 전야 세 팀 중 세 팀 중 아쉽게 승리팀의 자리를 내어준
너무 수고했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해요.
걸스플래닛 M 카운트다운 출연권까지 차지할
감사합니다.
여러분 모두 구십구 명 소녀들의 생존과 투표의 결과는